아, 인천에 있는 약사사입니다. 인천 시내에서, 어, 시내에서 가까운데, 어, 요 절이 뭐, 그, 어, 시내 근처에 있는 절치고는 절답게 보입니다. 입구에 지장, 아, 입구에서 오른쪽에 지장전이 있네요. 어씨, 어. 절이 규모가 꽤 됩니다. 음, 범종각 보이고요. 여기가 대웅보전이네요. 대웅보전 오른쪽에는 극락전이 보이고요. 대웅보전 옆으로 산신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종을 이렇게 해놨네.
음,
지띠. 어, 여기 종을 치라고 대, 그 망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절이 꽤, 꽤 이렇게 규모가 있다.
여기 가서 절할까?
여기 칠성각이니까 여기 산신각일 테고,
어, 저기가 약사전.
여기는 아, 약사전.
약사전 가야 된다.
이게 둘 다, 아, 저건 산신각, 이거는 약사전. 음, 어, 여기 약사전은 지방문화재 등록 준비 건물이라고 뭐 화재 위험 때문에 향이나 초 켜지 말라고 돼 있네요. 어, 약사전 앞마당인데, 앞마당이고 여기는 화엄일승법계도 돼 있는데, 여기 뭐 글씨 따라 위에는 꽃이 있고 밑에 이렇게 글씨가 있네요. 미로 같은 그런 건가? 어, 좀 특이하게 돼 있습니다. 음, 어, 나트막한 벽에 한쪽 방향에 글씨가 이렇게 있는데 무슨 어떤 의미가 있겠죠. 근데 이제, 어, 제가 의미는 잘 모르겠고, 음, 이런 미로 탐험이네. <laughs> 음. 이야, 이게 작은 공간에 운동 되겠는데요? 어, 자, 그냥 따라만 가면 나, 그 출구가 나올 것 같은데, 어떤 갈림길은 없이 일정하게 어, 미로처럼 보이지만 미로는 아닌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글씨를 보면서 수행을 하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정확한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 하는, 어, 사찰에서 이런 게 있는 건 처음이어서 좀 새로운 경험입니다. 스님들 운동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 건지 미로는 아니면서 한참 운동은 되게 해놨는데요. 그런데 한번 들어오면 끝까지 가야 되네. 중간에 뭐 어떻게 빠져나가는 길이 없네요. 이제 끝이 거의 다 보이, 아, 끝에 다, 이제 끝이 다 되었습니다. 저기서 나가면 됩니다. 여기 인터넷에서 확인했을 때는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은 걸로 생각했었는데 여러 가지 뭐 아기자기한 걸 많이 해놨네요. 건축물도 생각보다는 많고. 어, 인천태가. 아, 여기도 지방문화재 등록 준비 건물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 <clears throat> 화엄, 이 절이 화엄종의 본산이라고 그러는데 화엄종은 원효대사를 시조로 하고 있고요. 생, 이 절이 지어진 거는 천구백삼십 년경 그때인 것 같아요. 이 사찰 약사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했는 바로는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대웅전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이쪽은 어, 창고고, 저기 약사전. 일단 이쪽 길로 해서 대웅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쪽 입구였고요. 여기 왼쪽 편은 그, 어, 지장전. 어, 대웅전을, 대웅전 오른쪽 위쪽으로 올라가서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인천 도심 안에 있는 사찰이어서 그 신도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그 화엄회관도 있고요. 산문도 잘 해놓고, 산, 음, 산문 바깥에, 산문 안쪽에도 주차 공간, 산문 바깥에도 주차 공간이 있고요. 우리는 이제 점심 식사하러 갑니다.